땅 위에 사람이 많아지기 시작하고 그들에게 딸들이 태어났을 때 일어난 일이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을 보았다. 그들이 사랑스러웠다. 그래서 자기들을 위해 자기들이 고른 여자들 가운데서 아내를 맞아들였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나의 영이 사람한테 영원히 머물지는 않을 것이다. 사람은 육신일 뿐이거든. 살 날이 고작 120년일 것이다. 그 무렵 땅에는 거인들이 있었고 그 뒤로도 그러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에게 들어갔고 사람의 딸들과 그들 사이에 거인들이 태어났던 것이다.
이들은 옛날부터 이름난 용사였다.
여호와께서 땅에 사는 사람들이 아주 악한 것을 보셨다. 그들이 마음에 품은 모든 생각과 뜻이 날마다 악하기만 했다. 여호와께서는 땅에 사람 만든 것을 유감스럽게 여기셨다. 무척 마음이 상하셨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다. 내가 창조했지만 사람을 땅 위에서 쓸어버릴 것이다. 사람뿐만 아니라 집짐승과 기는 짐승과 하늘의 새까지도 그렇게 할 것이다. 유감스럽다.
내가 그것들을 만들었다니. 그러나 노아는 여호와의 눈에 들었다. 노아의 이야기는 이러하다. 노아는 의로운 사람이었고 그 시대 사람들 가운데서 그는 흠잡을 데가 없었다. 노아는 하나님과 함께 살아갔다. 노아는 세 명의 아들을 낳았다. 셈, 함, 야벳이었다. 하나님 앞에서 세상이 썩어 빠져 폭력으로 가득 찼다. 하나님이 세상을 보시니 썩어 빠져 있는 것이 아닌가. 생명체마다 세상에서 썩어 빠진 길로 갔기 때문이었다.
하나님이 노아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결정한 대로 모든 생명체의 끝이 다가오고 있다. 그들 때문에 땅의 폭력이 가득 찼기 때문이다. 이제 내가 그들을 땅과 함께 모조리 무너뜨릴 것이다. 너는 나무로 방주를 하나 만들고 그 방주에 방을 여럿 만들어라. 그러고는 배 안팎에 역청을 발라라. 그 방주를 이렇게 만들어라. 길이 150m, 너비 25m, 높이 15m로 하여라. 그 방주에 지붕을 만들어라. 지붕은 위로 0.5m 올려 마무리하여라. 그 방주로 들어가는 문은 옆쪽에 두어라. 배의 아래층과 2층과 3층을 만들어라. 이제 내가 하늘 바다의 물을 땅 위에 쏟아지게 할 것이다. 생명체 곧 하늘 아래에서 살아 숨쉬는 것은 무엇이든 무너뜨릴 것이다. 땅에 있는 것은 다 죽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나의 언약을 너와 함께 세우마 너는 그 방주에 들어갈 수 있다. 너의 아들들과 아내와 며느리들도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생물마다 생명체마다 둘씩 그 방주에 들여 너와 함께 살아남게 하여라. 암컷과 수컷이 있게 하여라. 갖가지 새와 갖가지 집짐승과 땅에 기는 갖가지 짐승이 둘씩 너에게로 와서 살아남기를. 너는 먹을 수 있는 온갖 것 가운데서 얼마를 가져다가 모아두어라. 그것이 너와 그 짐승들에게 먹을 거리가 될 것이다.
노아는 하나님이 명령하신 그대로 했다. 꼭 그대로 했다.
그대로 했다.